예, 이영화 형제입니다. 예, 가만히 있는데 홍미가 <laughs> 마이크를 갖다 줘서 간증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들으면서 그 두 가지 간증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90년 12월 달에 교회를 왔습니다. <clears throat> 모태신앙인으로 살다가, 근데 <clears throat> 그때까지 제가 읽은 예수에 관한 책 중에 대학생 때 예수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게 표준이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이 표준이 됐습니다. 그 속에는 행위였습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그 행위 속에는 선한 행위도 있고 율법적인 행위도 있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해놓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목사님 댁에 갔을 때 올려도 올라갈 수도 없고 내려도 내려갈 수 없는 사람이다, 그렇게 당신을 보이실 때 처음 새겨진 게 위치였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위치를 완전히 바꿔주신 주님 찬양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 위치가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그 한 사람 안으로 완전하게 이렇게 준비하신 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 우리 형제 자매들께 안심하는 정말 그냥 에피소드가 아니고 그냥 가벼운 말씀 드리면 아마 그 목요일 날 제가 얘기한 걸 세 분이 목사님 댁에서 들으신 것 같아요. 성윤 누님, 그리고 목사님, 그리고 재훈 형님 이렇게 들으셨는데 그 정말 말씀을 귀담아 들어야 된다는 게 생각이 나요. 제가 서울법대 나온 어느 목사님 말씀을 그 교회에 참석하고 들은 게 아니고 테이프 하나를 어떻게 받아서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를 재훈 형님이 그때 또 이렇게 목사님께 정정해 드렸는데, 오늘 목사님 말씀하실 때 제가 그 교회에 참석하고 들은 걸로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정말 우리 육체의 귀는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지 않으면 있는 그대로 못 듣는 게 우리 한계입니다. 예, 그게 위로가 됩니다. 목사님 뵈면서. 예, 그러니까 정말 목사님 말씀을 들을 때도 정말 있는 그대로 내 귀에 들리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달리 깊이 들린 말씀이 나를 위하여 형상을 만들지 말라. 제가 교회에 와서 <clears throat> 처음에 본 형상이 자기령님을 봤습니다. 아마 지금 생각해 보니까 영시 형님께 제가 손을 댄 이유가 그겁니다. 내가 만난 자기령님은 안 그런데 당신 왜 그렇소? 이래서 그랬거든요. 근데 그 뒤에 우리 안에 있습니다. 목사님은 이러신데 왜 창세 형님들은 이렇지 않지? 근데 내려오지 못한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신 목사님을 보면서 목사님에 대한 형상도 제게 사라졌습니다. 아, 오늘 말씀하시는 아무것도 아닌 그 사람 안으로 들어가신 분 안에 하나님만 보입니다. 아, 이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나를 위하여 형상을 만들 수 없는 그 안에서 모든 사람이 하나로 보입니다. 그 자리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뛰어낼 수 없는 그 사람 안에서 완전하게 하나로 보입니다. 모두가. 이렇게 주신 주님 찬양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오늘 한솔이 고백과 간증을 듣는데 너무나 가슴이 설렜습니다. 한솔아 고맙다. 한솔이가 간증 속에 구속에 대하여 말하고 구속 자신이 안 되었다. 이것이 크게 들려왔습니다. 우리 교회의 문제는 바로 이 문제입니다. 구속에 대하여는 얼마든지 말할 수 있지만 구속 자신이 되면 모든 문제가 사라지거든요. 목사님 당신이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대소변도 제대로 못하는 그 자리에 있으면서 이 말씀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아멘 안 할 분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 현재 구속의 복음, 십자가에 못 박혀 내려오지 못하는 사람 예수에 대해서 거부하는 사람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근데 이 복음이 구속에 대하여 말하면 그 사람과 동일시가 안 될 때 안 먹힙니다. 우리가 목사님 말씀을 왜 아멘하고 우리 목사님 안으로 빨려 들어가고 중매가 되고 결혼이 되는가? 그분 자신이 됐기 때문에.
근데 오해하는 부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이 구속에 보면 살아내는 것이 아니거든요. 제가 경험한 바로는 사라지는 겁니다. 어느 누가 살아내라는 분은 없어요. 그런데 그 말씀을 목사님이 하셔서 처음에 저보고, 제가 3년 동안 깊은 흙 속에 들어가 있을 때 목사님이 자기리 형제하고 며치가 찾아갔을 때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 십자가는 외치는 것이 아니고 살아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목사님이세요. 그때 제가 그 말씀을 듣고 하늘이 무너졌어요. 그 후에 제가 입을 닫고 3년 동안 환자로 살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세대가 바뀌었어요. 지금은 외치는 시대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나 역시 이 십자가는 외치는 것이 아니고 살아내는 것도 아니고 사라지는 겁니다. 목사님이 지금 사라지는 거잖아요. 세이가 젊은 날에 그 어떠함을 맞닥뜨렸을 때 자기 안에서 사라진 거잖아요. 오해하더라고요. 누가 살아내라 했습니까? 살아내라고 하신 분은 목사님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때는 우리 목사님이 십자가 희미했을 때 하신 말씀이에요. 십자가를 몰랐을 때 하신 말씀이라고요. 근데 지금은 너무나 명명백백하게 십자가가 밝게 보여졌기 때문에 이 말씀을 당신 자신의 말씀으로 외치라고 한 거고 선포하라고 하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아멘입니다. 외치지 말고 살아내라 했을 때도 저는 아멘 했고요. 지금도 외치라 하는 게에도 아멘입니다. 왜냐하면 위치가 바뀌었기 때문에. 근데 조금 전에 목사님 말씀 중에 퓨즈 이야기했잖아요. 퓨즈. 위치가 이탈된 사람은 위치 회복하는 데는 퓨즈만 갈아 끼우면 된다. 오늘 말씀을 키워드로 말씀하면 퓨즈잖아요. 그 십자가의 구속이 우리 자신이 되는 데는 우리와 이 사람과 연결된 그 고리가 끊어졌다는 거 아닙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사람 예수의 그 위치와 우리 위치가 끊어졌다는 거 아닙니까? 영원한 생명의 퓨즈가 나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것만 연결하면 간단하잖아요. 위치 회복, 위치 이탈해서 위치 회복, 어려운 것도 없고 힘드는 것도 아니고 애쓸 것도 아니고 살아내는 것도 아니고 연결되면 사라지는 거잖아요.
난 이 복음이, 우리 목사님의 이 복음이 너무너무 쉽습니다. 그런데 누가 살아내라고 했길래 간증마다 살아내는 것이 언제리 난다 해요? 누가 살아내라 했어요? 그 말씀을 들은 사람은 저 자신입니다. 그리고 제가 한마디 더 붙이면, 대속이라는 말이 틀린 말이 아니고 오리지널 대속을 아는 사람은 바로 구속이에요. 몰라서 그렇지. 예수가 죽은 그 죽음이 내 자신인 줄 알면 바로 구속이잖아요. 오해해서 일어나는 일이지, 이거는 없고 이거는 어떻고 OX 하지 마십시오. 그게 아닙니다. 우리 목사님도 이 복음을 만나지기까지 목사님 그 안에 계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목사님이 지금 옮겨진 이 자리에서 당신의 말씀을 우리에게 쉽게 주고 싶어서 지금 갈망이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막말을 많이 하는 그런 것 때문에 문제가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막말을 하지 맙시다. 우리가 좋으면 실제로 좀 부끄러운데요. 제가 이 교회를 처음 만나서 막말 제일 많이 한 사람 접니다. 이엘레밖에 없다고 막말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제가 실수를 많이 경험하다 보니까 오리지널 복음을 증거하는 데는 우리가 절제가 필요하고 지혜가 필요하구나. 아, 다른 사람이 안 넘어지게 하는 데는 내가 좋다고 되는 게 아니라 나의 어떠함이 절제도 필요하고 지혜가 필요하구나. 이것을 저는 너무너무 깊이 참 경험하면서 우리 형제 자매들과 함께 목사님 살아계실 때 이 복음이 편만하게 보편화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